반드시 우리를 구원할 길을 찾아내겠다.
불쌍한 영혼을 위해 기도드리지요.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믿음과 맹세의 끝에 파괴가, 자유와 저항의 시작에 구원.
보아라, 이것이 나의 완전한 힘이다. 미안하다. 넌 날 막을 수 없다.
빛의 여신을 따라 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빛에 쌓인 어둠이여, 깨어나라. 넌 날 막을 수 없다. 미안하다.
입력 완료. 심판을 시작한다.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이대로 영원히.
아, 내 잠을 방해하지 마.
이시여.
지옥의 원념이여, 달빛을 칼날 속으로. 여신이시여.
이걸로 끝이다! 번개의 길을 가로막을 자는 없다! 이걸로 끝이다!
죽여주마!
미안하다.
빛의 여신을 따라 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모든 것이 끝날 거야.
가는데.
죽인다!
내가 간다!
가는데.
죽인다!
넌 날 막을 수 없다. 어둠은 빛을 물들이고 빛은 어둠을 감싸리라.
지켜요.
모든 것이 끝날 거야.
넌 날 막을 수 없다.
머리가. 불쌍한 영혼을 위해 기도드리지요.
지켜내리라. 나의 의지로!
원한다면 새로운 세계로 널 데려가지.
넌 날 막을 수 없다. 빛에 쌓인 어둠 깨어나라.
입력 완료. 심판을 시작한다.
파멸의 길을 끝내고 구원의 길로 창도하리라.
입력 완료. 심판을 시작한다.
어둠은 빛을 물들이고 빛은 어둠을 감싸리라.
파멸은 새로운 악을 불러들일 뿐 결코 구원받을 수 없어.
이시여.
파멸의 길을 끝내고 구원의 길로 상도하리라.
미안하다.
믿음은 구원으로.
가로막는 적들은 전부 섬멸할 것이다.
구원받지 못했어.
보아라. 이것이 나의 완전한 힘이다.
미안하다.
믿음과 맹세의 끝에 파괴가, 자유와 저항의 시작에 구원.
지켜내리라. 나의 의지로!
넌 나를 막을 수 없다. 무너져라.
지옥의 원념이여, 달빛의 칼날 속으로 놓치지 않겠습니다.
자, 힘내볼까? 넌 날 막을 수 없다. 스파이크.
믿음과 맹세의 끝에 파괴가, 자유와 저항의 시작에 구원.
가로막는 적들은 전부 섬멸할 것이다.
넌 날 막을 수 없다.
파멸, 새로운 악을 불러들일 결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구원받지 못했어.
미안하다.
반드시 우리를 구원할 길을 찾아내겠다.
지켜내리라. 나의 의지로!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자, 나와 함께 가자, 이브.
지옥의 원념이여, 달빛의 칼날 속으로.
낙원의 넌 필요 없어.
입력 완료. 심판을
복구해줄게. 반드시 이 세상을 파괴하도록.
넌 날 막을 수 없다.
미안해, 아들.
입력 완료. 심판을
어둠은 빛을 물들이고 빛은 어둠을 감싸리라.
여신이시여,
파멸은 새로운 악을 불러들일 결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넌 날 막을 수 없다. 보아라, 이것이 나의 완전한 힘이다. 미안하다.
원한다면 새로운 세계로 널 데려가주지.
넌 날 막을 수 없다.
집결하라! 네가 바로 세븐나이츠다.
보아라, 이것이 나의 완전한 힘이다.
여신이시여.
믿음과 맹세의 끝에 파괴가, 자유와 저항의 시작에 구원, 구원받지 못했어.
다시 한번 빛나리라!
선고를 내리죠. 선고를 내리죠.
지켜내리라. 나의 의지로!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자, 나와 함께 가자, 이브.
꼭 구해줄게. 반드시. 이 세상을 파괴하더라도.
선고를 내리죠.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춤추자. 모든 것은 끊임없이 이어지니 파괴를 위한 비원의 제물이 될지니.
넌 날 막을 수 없다. 빛에 쌓인 어둠이여, 깨어나라.
나의 의지는 곧 너의 의지, 나의 의지. 누구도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어.
입력 완료. 심판을 시작한다.
어둠은 빛을 물들이고 빛은 어둠을 감싸리라.
선고를 내리죠. 자자, 잠드시면 안 돼요. 수술은 지금부터입니다.
내가 나설 때인가? 압도적인 차이를 느껴라.
가는데
내가 나설 때인가? 압도적인 차이를 느껴라.
넌 날 막을 수 없다.
파멸의 길을 끝내고 구원의 길로 창도하리라.
고작 이런 녀석에게
선고를 내리자.
믿음은 구원으로.
명한다. 종말을 선사하라.
넌 날 막을 수 없다. 보아라. 이것이 나의 완전한 힘이다.
선고를 내리자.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자, 나와 함께 가자, 이브.
가는데
지켜내리라. 나의 의지로!
흥미로웠습니다.
내가 나설 때인가? 압도적인 차이를 느껴라.
놓치지 않겠습니다.
믿음과 맹세의 끝에 파괴가, 자유와 저항의 시작에 구원. 믿음은 구원으로.
나의 의지는 곧 너의 의지, 나의 의지. 누구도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어.
빛의 여신을 따라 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온몸에 망을 내주지.
고작 이런 녀석에게.
지나갈 수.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마지 못했어.
내가 이런 일까지 굳이 손을 써야겠나? 잠시 쉬고 오마.
세상의 구원은 우리의 손끝에 달려 있습니다.